LG가 플래그십 스마트폰인 V60 씽큐를 발표했습니다. 엠더블유씨도 취소된 요즘 상황이 상황인지라 별다른 발표 이벤트 없이 조용히 발표했죠. 이천이십 년도 LG가 선보인 플래그십 V60 씽큐, 이런게 달라졌다 포인트만 짚어드립니다. 첫번째로 눈에 띄는 것은 스타일러스 펜의 지원입니다. 이번에도 LG는 부끄러웠는지 이 기능은 잠시 숨겨둔 듯 합니다만, LG 이탈리아의 공식 홈페이지를 보면 V60에 stylus 펜이 지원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배터리가 들어가는 액티브 stylus라서 갤럭시 노트의 펜과는 비교하지 마세요. 좀 부족하니까요. 그래도 되는 게 어딥니까? 참고로 stylus 펜은 별매라고 합니다. 둘, 이번 V60는 변강쇠 배터리를 달고 나왔습니다. 무려 오천 밀리암페어 용량의 배터리를 가지고 나왔죠. 파이브지 네트워크에 대응하느라 넉넉한 배터리를 넣은 것으로 보이는데 덕분에 좀 묵직해졌죠. 묵직한 변강쇠를 좋아하는 사용자들은 환호성을 지르겠네요. 셋, 팔케이 영상 촬영까지 가능한 육천사백만 화소 카메라입니다. 포케이를 넘어 팔케이예요. 이렇게 해상도가 높으면 영상을 크롭하더라도 깨끗한 영상이 가능하다는 거죠. LG폰으로는 처음으로 육천사백만 화소를 지원하는데요. 여기에 위상차 에이에프와 광학식 선돌림 보정까지 갖추었습니다. 또한 티오에프 카메라라고 피사체와의 거리를 입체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카메라를 장착했는데요. 이를 통해 심도나 쓰리디, 브이알, 에이알 등에 다양하게 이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암튼 카메라에 힘 많이 썼습니다. 넷, 카메라뿐만 아니라 마이크도 무더기로 달고 나왔습니다. 최초로 마이크가 무려 네 개가 달려있죠. 훨씬 현장감 있는 소리를 담을 뿐 아니라 보이스 보케라는 기능으로 배경 소리는 죽이면서 목소리는 보다 뚜렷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영상 녹화에서 에이에스엠알까지 유튜버들이 아주 좋아하겠네요. 다섯, 이 녀석 좀 큼지막합니다. 육 점 팔 인치 화면으로 지금까지 나온 LG 스마트폰 중에 가장 크죠. 거기에 아까 말했듯이 큼지막한 배터리를 달고 나와서 무게는 이백십사 그램, 상당히 크고 묵직하다는 이야기죠. 그래도 시원시원한 화면으로 넷플릭스를 오랫동안 볼 수 있다니 팔운동 까짓것 좀 하죠. 여섯, 드디어 하얀색 듀얼 스크린이 나옵니다. 시커먼 듀얼 스크린은 아재들 줘버리고 이제 좀 경쾌해 보이는 화이트 듀얼 스크린으로 가자고요. 일곱, 파이브지로 나오면서 플래그십답게 짱짱한 프로세서가 탑재됩니다. 최신 프로세서인 스냅드래곤 팔육오 프로세서와 파이브지 모뎀인 스냅드래곤 엑스오오, 고성능으로 평가가 아주 좋은 녀석이죠. 거기에 파이브지 단독 모드인 에스에이 모드까지 지원합니다. 좀 어렵다고요? 그냥 안드로이드 계열로는 제일 좋은 거 들어갔다고 보면 됩니다. 여덟, 외장 메모리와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 다행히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이게 뭐라고 이젠 이런 게 다 반갑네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랑 집에 쌓여있는 이어폰들, 이걸 다 쓸 수 있다고요. 거기에 와이파이 식스랑 블루투스 오 점 일까지 갖출 것은 다 갖추고 있어 반갑습니다. 마지막으로 아홉, 하지만 V60 씽큐는 국내에서 볼 수 없습니다. 뭐? 뭐라고요? 아니 LG 양반, 빠지는 거 없이 잘 만들어 놓고 국내 출시를 안 한다니 무슨 말이에요? 네, 정말입니다. V60 씽큐는 북미와 유럽에서만 출시한다고 하네요. 국내는 G 시리즈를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도 이 V60를 원한다면 청와대 청원을 한번 넣어봅시다. 꼭 알고 있어야 할 V60의 아홉 가지 변화는 여기까지입니다. 또 LG가 빠뜨릴까봐 짚어드렸습니다. 이상 B급티비의 브루스였습니다.